작업 계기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 제가 우연히 우연, 아, 우신 씨가 브이앱에서 이제 자작곡을 들려주시는 걸 본 적이 있어요. 그래서 혹시 이번에 좀 자신이 쓴 곡이 수록되지 않아서 아쉬움은 없으신지, 뭐 좀 욕심이 있으신지도 답변 부탁드릴게요.
네.
네, 일단 저는 원래 예전에 만들어놨던 그 다 완성되지 않은 그런 거였는데 이번에 같이 하는 형 한 명이랑 이제 둘이서 그 곡을 이제 다시 만들고 편곡하면서 만든 노래가 된 것 같아요. 가사는 이제 다시 새로 쓴 거고요. 팬들을 위한 팬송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팬송 느낌으로 가사를 다 쓰고 그렇게 했었습니다.
야, 뭐, 뭔가 계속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 다 내년 곡도 혹시 준비하고 있어요?
내년 곡이요?
네, 내년에 또 <laughs> 계속 곡을 만들고 있는지요?
어, 노력, 노력하겠습니다.
아, 돌아가고 있어요. <laughs> 네.
아 그리고 쿤 웨이 작사는 늘 저희 래퍼들은 그 작사 참여를 하고 있어서 비토가 여기 부분을 한번 써주면 어떻겠냐 해서 그때 참여를 했던 거고요. 막 전체적인 참여보다는 저희 각자 파트만 일단 그렇게 작사를 한 것입니다. 네.
네, 그리고 좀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는데 어, 저희가 일본 투어 할 때 이제 비토가 곡을 준비하고 있었는데요. 그 준비하는 과정에서 급하게 비토가 빨리 그냥 빨리 가사 빨리 써달라고 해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급하게 조금 나온 가사였는데 이제 수정하고 수정하고 하면서 지금의 가사가 나온 것 같습니다.
<laughs> 뭔가 에피소드가 급한 마음에
그 노래가 뭔데요?
그
그게
썼네요. 네.
With You, With You.
아.
그게 저희 저희 스케줄이 다 끝나고 밤 열한 시 반쯤 와서 자려고 준비를 했는데 래퍼들은 잠깐 모여라 해서 그렇게 모이고 저는 저는 샤오랑 그때 브이앱을 하고 있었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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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 어, 래퍼 집합. 네, V.
브이앱을 하고 있는데 작사를 해야 된다 지금 아, 한 한 시간 정도 안에 빨리 보내야 된다.
네. 네, 네.
그래서 그때 예, 그래서 그때 급, 급하게 쓴 작업입니다.
한 시간. 네.
네.
아, 네네.
네, 진우입니다. 네, 쿤이랑 제가 룸메이트인데요. 네, 이제 정말 그 시간부터 새벽 다섯 시까지 네, 잠을 못 자고 네, 진짜 팬들을 생각하면서 써내려간 가사입니다.
네. 네. 어.
네, 네, 팬들이 잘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
아, 그래요.
그리고 우신이 이제 네.
어, 네.
아, 네, 우신입니다. 어, 일단 곡이 안 실린 거에 대해서 물론 아쉽지만 어, 이번 앨범 음악적 색깔과는 좀 안 맞았던 것 같아서 저희 앨범 색깔이 좀 더 뚜렷했으면 좋겠다는 의미를 좀 추중, 중심, 중심적으로 두었기 때문에 물론 아쉽지만 다음에 또 기회가 있을 거니까 괜찮습니다. 네.
네, 아유, 잘 들어봤습니다.